드리세요. 이거 뭐 길지 않아도 되죠?
예.
예.
그래서 사적 유용을 자꾸 의심하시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사적 유용, 아까 제가 그래서 대개 사적 유용을 하는 사람들은 그 법인 카드만 쓰고 주로 개인 카드는 안 씁니다. 한 푼이라도 아끼려고. 공직에 있을 때 차곡차곡 모으려고. 그런 사례를 우리는 민주당 정부 장관 후보자 여러 봤습니다. 그래서 그 후보자에게 지금 제기된 어 이런 자주 사적 유용을 의심받고 있는 뭐 가게, 빵집 이런 데에서 개인 카드로 사용해왔던 기록을 좀 제출해 주시고, 다음에 그 치킨하고 빵이 특히 많았던 이유를 소명할 수 있는 자료를 좀 제공해 주십시오.
아니 아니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어, 지금 그 최형두 간사가 후보자의 개인 카드 사용 내역 그거는 제출하도록 하십시오. 예, 하십시오. 근데 그것이 소액 결제들, 그 수많은 소액 결제들, 파리바게뜨 사천 원, 뭐 어디 사천백 원, 낙지집에 칠천 원, 이것이 정당한 사용이라는 걸 증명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수없이 많은 소액 결제가 업무용 혹은 이것도 불법인데 그거 뭐 기사가 먹었다 이런 취지의 답변들을 하셨는데 그것도 불법이기 때문에 그거는 뭐 소명해봐야 불법입니다. 예, 그래서 어, 요거를 소명하는 건 별개다 이 말씀 드리고요. 또 의사진행 발언 아니 자료 제출 요구 있으십니까? 네, 그 이야기 하실라 그러셨죠? 예, 예. 그래서 그 최형두 간사님이 후보자를 어떻게든 도와주고자 하는 그, 예, 소명할 기회를 주고자 하는 저 간절한 마음에 대해서 접수해서 후보자는 그 사적으로 카드 사용한 내역을 기간을 정해야죠. 기간 정해 주시죠.
카드를 사적 유용했다고 의심받고 있는 그 가게에서의 개인 사용 카드 내역을 좀 보여주십시오.
그거 의미가 없죠.
왜냐면 의미가 있죠. 그게 내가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아니 그게 뭐 그렇게 그렇게 뭐 후보자 맞춤형으로 말도 안 되는.
민주당 청문회 해보니까, 해보니까 이 개인 카드를 안 쓰시더라고. 이 그 공직기관이는 빠짐없이 쓰더라고.
지금 무슨 얘기 하실래요? 예, 하십시오.
그러니까 그걸 대비되는 것을 한번 봅시다.
예, 노종면 의원님 하십시오.
예.
최형두 의원님께 그런 사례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어, 법카 유용을 덮기 위해서라도 개인 카드 쓰는 겁니다.
아, 그래서 그 기간을 정해 주시죠. 뭐 그게 되게 문제되는 기간을 말씀해 주십시오. 잘 모르시. 최형두 간사님 시기도 잘 모르시잖아요. 시기 지정해 주세요. 예. 아니 그러니까 그 시간을 정하셔요. 그럼 뭐 아무 때나 내요. 그 네, 드리겠습니다. 아니 먼저 하십시오.
저희 네, 저에게 간단히 말씀드릴 수 있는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최형두 간사님의 그 말씀하시는 것들을 쭉 들어보면서 정말 눈물겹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 절대 개인 카드를 썼다고 해서 법인 카드 사적 유용 의혹이 가려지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개인 카드 썼으니까 법인 카드를 사적으로 유용하지 않았을 거라고 하는 논리로 연결이 됩니까? 자, 그런, 자, 그러니까요. 어, 간사님께서 제안을 해주셨으니까 그 개인 카드 쓴 것도 내주시는데 저희가 관심을 갖는 건 대전 엠비씨 사장으로 재직하던 이천십오 년 삼월부터 이천십팔 년 일월 팔일까지 아니겠습니까? 그 삼 년 동안의 개인 카드 지출 내역을 내시죠. 어차피 저희가 요청한 자료도 다 안 내시고 시간이 좀 남을 것 같으니까 그 삼 년간 대전 엠비씨 사장 재직 시절에 개인 카드 지출 내역을 내달라고 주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럼 뭐예요 도대체? 그러면 그 낙지집에서 쓴 게 있나 그거 보자고요? 아니, 그 기간이 분포가 되게 넓어서 바로 요 시기인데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 삼월부터 이천십팔 년 일월, 일월까지 개인카드 사용 내역을 내야지. 그럼 어떻게 할까요? 그 낙지집, 파리바게뜨. 저, 저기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 잠깐만요. 이건 위원회 의결하지 않겠습니다. 최형두 간사님이 개인적으로 받으셔야지 기간도 특정하지 않고 샵도 특정하지 않은데 어떻게 내라고 합니까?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라 개인적으로 처리해서 받아서 주십시오. 네, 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잠시 정회했다가 두 시 반에 속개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